못 봤어요, 못 봤어요. 어? 누가 쐈어요? 별풍 쐈어요, 누가? 뭐야! 분시사봐요? 아씨. 아씨, 빨간 펜 사라고? 빨간 펜이랑 에이포 용지 사야 되는 거죠? 에이포 용지. 아씨, 사람 새끼인가요? 아, 진짜 사람 새끼신가요? 에이포 용지 사면 되죠? <coughs> 알겠어요. 야, 근데 아, 진짜 안타깝게 빨간 펜이 없다. 쭈빼기. 삼색 볼펜 <laughs> 잠시만요. 어디? 삼색 볼펜 어디? 아, 개새끼들. 방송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그 폐가와 흉가 방송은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. 여러분들 또 피곤하신다고 하니까 예, 도착하면 깨워달라고요. 그러면은 비제이님 목 졸라버리면 안 되냐고요? 아, 일단 갈게요 여러분들. 이제 출발. 준비물 완료. 근데 가로등 하나 없네? 가로등이 하나도, 하나도 없다. 운동장이고 뭐 어떻게 된 거냐? 근데 초점이 잘 안 잡힌다 얘들아. 이거 귀신, 귀신 같은 거 쓰면 초점이 잘 안 잡힌다 하지 않았냐? 초점이 잡혀요? 초점 잘 안 잡히죠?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? 뭐야, 누구 있나? 아, 존나 무섭네. 오늘 혼자라서 존나 무섭다. 어, 뭐야, 잠깐만. 동상이 하나 있다? 이순신, 이거 이순신 장군 아니냐? 맞네, 이순신 장군. 근데 이거 뭐라고 적혀 있거든? 근데 이게 지어진 거 보면 되게 오래됐다는 소리 아니야, 그지? 이게 바래질 정도면은 되게 오래됐다는 소리 아니야, 이 학교가. 칼, 칼이 백팔십이라고? 칼 존나 긴데. 가자, 일단. 저 시계, 시계 뭐죠? 지금 몇 시예요, 여러분들? 저 시계 맞는 거야? 야, 저 시계 고장났잖아. 뭐야, 이거 시계. 저거 시계 고장난 거야? 아씨. 뭐야.
전교생 다 집합시킬게. 안 되겠다. 전교생 집합. 이거 창문에서 나 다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냐? 창문에서 다 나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여기 알죠, 여러분들? 조회 시간. 자, 여러분들 전부 집합! 어? 집합! 아, 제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예, 장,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 뭐합니까? 줄 똑바로 안 섭니까? 나비체조 실시! 귀신 집합할라? 이거 소화기가 있다는 거는 뭐 운영된다는 거 아니야? 그쵸? 조용히 해봐. 무슨 발소리 같은 거 들려. 왜 다 모아놨지, 소화기를? 여기가 교실 같다? 진짜 너 뭐, 무슨 소리 못 들었어, 방금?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냐? 잠깐만, 사람 소리 들렸어. 우욱! 그치? 누, 누구야? 봐봐, 얘들아, 같이 봐줘. 진짜 봐줘. 이거 위험하다. 어, 아, 아, 이러는데? 꼰도 나 십팔 단이야. 숨어있으면 나 뒤집니다. 누구야? 누구야? 방금? 야, 어, 은엄폐, 은엄폐. 잠깐만. 야, 야, 자. 아, 고양이가 아니야. 야, 고양이 소리가 아니었어. 아, 진짜 야옹이 아니었어. 남자 아저씨 목소리였어. 우와! 이런 소리였어. 야생동물 고라니 소리인 줄 알았는데 고라니 소리가 아니야, 지금. 누가 있다는 거야, 그럼 여기. 아, 말고 누군가가 여기 있다는 거야. 이거 분신사바고 뭐고 이거, 야, 이거 무기로 써야겠는데? 노빠꾸 가자고? 제정신이야? 너 개새끼. 너 삼백 개 맞고 너 칼빵 맞을래? 야, 이거 좀 아니잖아. <laughs> 얘들아. 삼 층? 삼 층 어디요? 삼 층 어디? 일단 확인하고 갈게.
이거 하얀 건 뭘까? 야, 이거 뭐야 혹시 얘들아? 네 번째 교실? 일, 이, 삼, 사. 이거요? 불빛이 없거든? 뭐야 씨발 존나 소름 돋네. 야, 여기 보면 불빛이 없어. 실제로는 가로등이 없어. 근데 저 가로등처럼 생겼냐? 저 가로등 없거든 여기? 운영은 하고 있는 학교인 것 같은데도 어, 존나 깨름직하네. 차 돌려야 된다. 아닌가? 귀신의 소굴로 간다고? 야, 여기 놀이터도 있고. 야, 근데 차 일로 가는 거 맞아? 차 일로 갈 수 있는 거 맞아? 여기서 뭐 낭떠러지 같은 거 있는 거 아니냐? 야, 여기 아니잖아. 여기 씨름장 아니냐? 못 건너가잖아. 차 다 긁힐 것 같은데. 아니, 그 미끄럼틀 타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약간 후진해야 돼. 씨름장 같은 데인데 길이 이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길이 안 이어져 있어. 후진해야 돼, 후진. 존나 무서워 지금. 차에 누가 보고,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. 야, 야, 쟤, 쟤, 쟤. 여기서 미끄럼틀 어떻게 타요? 정신 나간 온다고요? 잠깐만. 온다고? 야, 빨리 달려, 달려. 오지마! 씨, 오지마! 오지 마세요. 잠깐만. 쟤, 쟤, 쟤. 야, 진짜 어두워서 이거 잘 안 보여, 앞이. 누가 삼장 팔았다, 여기에. 누가 트랙 설치했냐?